할머니, 할아버지, 요즘 뉴스 보셨어요? 보이스피싱 피해가 하루에도 수십 건씩 생긴다네요. 그 중에서도 60대 이상 어르신들이 제일 많이 당하신대요. 제가 들은 이야기인데요. 한 할아버지가 손주가 다쳤다는 전화를 받고 무려 1,000만 원이나 송금하셨대요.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손주 아니었대요. 사기꾼이었던 거죠. 할머니 목소리, 아이고야. 요즘은 목소리도 흉내내고 별걸 다 하더라. 맞아요. 요즘은 AI로 목소리도 똑같이 만들어서 할머니 나야, 나 큰일 났어, 이렇게 울먹이는 연기도 한다니까요. 진짜 무서워요. 그래서 손주가 딱 하나 알려드릴게요. 오늘 이거만 기억하시면 돼요. 바로 사이버캅이라는 앱이에요. 이건 경찰청에서 만든 앱인데요. 모르는 전화번호로 전화가 오면 보이스피싱 신고 이력 있음, 이렇게 딱 떠요. 게다가 문자로 이상한 링크가 오잖아요. 그 링크를 복사해서 이 앱에 넣으면 이 사이트 위험해요 하고 알려줘요. 어떻게 깔아야 하누 어려운 거 아니냐? 아니요. 할머니 완전 쉬워요. 자, 손주가 천천히 알려드릴게요. 휴대폰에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 들어가요. 검색창에 사이버캅 입력, 경찰청 마크 보이는 앱을 다운로드, 설치하면 끝. 처음 실행할 때 알림 허용 꼭 누르기. 그리고 전화 올 때마다 꼭 사이버캅 앱 먼저 열어서 이상한 번호인지 확인하고 받으세요. 우리 할머니, 할아버지는 사기꾼한테 절대 안 속아야죠. 손주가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요. 아, 그리고 진짜 손주한테 급한 전화 온 것 같으면 잠깐만 다시 전화할게 하고 반드시 직접 저장된 번호로 다시 걸어보세요. 그게 제일 안전해요. 우리 할머니, 할아버지가 똑똑하고 스마트한 시니어 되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도 건강하시고 사랑해요.